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한번 멀티플레이에서 총 쏴보기 하고 하고 해요. 우와, 저 사람, 야, 저 사람 어떻게 숨어 있는 거지? 야, 나 못 찾겠는데? 일단 여기로 가고, 야, 아하, 와, 좋은 기름 다 채웠어. 오, 어디 빠졌어. 우와, 진, 어? 뒤에 또 누가 있는데? 아, 뒤에 내가 또 탔는데 저기 갔네 또 다시. 가까이 가서. 우와. 오, 아, 저기 있어 아직. 어, 빨리 도망가고 있어. 어, 뒤로 갔네 다시. 뭐지? 뭔 왜 이렇게 가지? 야! 어? 뭐지? 어떻게 저렇게 갈 수 있지? 우와! 다른 약 한번 가서 쏴볼게요. 우와, 이미 저기 도착해 있어. 오! 근데 뭐지? 그래도 편은 얻어야지. 우와, 저기. 우와, 받았어. 아, 여기 가. 오, 제가 생각네, 저기. 가고 있었어, 아까. 오! 저기 도박하고 있어. 쟤 또 쏴보자. 오, 터널 안으로. 아닌데? 저기인데? 내 지금 저기 차가 보이죠? 제가 이쪽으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야. 제가 이쪽으로.
우와, 여러분, 제가, 오, 공사장. 저까지 못 가고 있어. 우와, 가자, 가자, 가자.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넘었어. 예! 오, 가까이 오고 있어. 아! 오, 잘 피하네. 뭐야? 야, 하늘 슈퍼점프? 슈퍼점프 갔어, 여기. 야, 한번 가보자. 야, 나 슈, 나만 슈퍼점프 안 돼? 야, 꼈어, 나. 안 되겠다. 후보. 아니, 안 돼, 아직도. 후보, 됐다. 안 돼. 가자, 왜? 우와. 우와. 에휴. 여기쯤 갔다고 아까 떴는데요. 뭐지? 아, 저쪽으로 갔구나. 다른 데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 아! 맞다! 저기 있었잖아! 얘도 뭔가... 야, 어디로 가니? 후보. 아니, 앞으로 가야지. 그래야지 잡을 수 있어. 아니, 안 돼! 이게. 아니, 아니. 뭐야, 또 저기. 야, 뒤에 있네. 얘 쭉 가면 나오지? 어? 우와. 저기 위에 있어. 어? 얘 울음이 터지지, 왜? 아, 여기 우, 아, 여기 걸려가지고 울음이 터지네. 아, 잠깐만. 내가, 저가 도와줄게요. 어? 뭐야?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도와줄게요. 오, 저기 있지? 걸렸어. 아니, 이쪽으로 가면 안 되지. 에, 제가 도와줄게요. 오, 오, 안 돼. 됐나? 됐네! 내가 도와줬어. 오, 또다시 점프됐어.
야, 내가, 나, 오, 오, 잘 피해 가네. 오, 어? 왜 떨리지? 내가 총 쏴가지고 엄청 멀리 갔다. 어? 없어졌다. 포기했다. 혹시 다시 하면 나올까요? 안 나오네. 포기했네. 나밖에 안 남았어, 이제. 그럼 방 나가서 두 명 있는데 들어가. 잠깐만. 어, 두 명 있다는데 뭐지? 아! 들어왔네, 한 명 더. 어? 이 두 명이야. 어, 다시 또 두 명인데? 맞아. 오, 됐어. 가자! 오! 저기 해볼 보여. 오, 생겼어. 야, 저 차, 내가, 초, 좋고, 그래. 오, 앞에 있어, 앞에. 어, 오, 저기 가도 가고 있어. 오, 저 가자. 왼쪽으로 돌아간다. 나도 왼쪽으로 가지. 에. 오, 잘 피하고 있어. 오, 그래서 그치 이때야. 아이, 총이 바뀌었네. 저 총 엄청 셌었는데 아깝다. 근데 이 총도 좀 계속하면은 좀 빨리 되는 좀 그렇게 아니 멀리서 쏴죠. 좀 더 그러면 가면은 오, 또 다시 왜?
아, 총 못 쏘네. 이렇게, 이제 못 쏴. 그러고, 그, 그냥 나 박치기 하자. 오! 깃발 찾으러 가나봐. 우와, 빨리 가. 뭐야? 뒤로 갔는데, 깃발은? 야, 오, 어, 됐어. 그냥 내가 따라가면 되겠지? 맞아, 저 축구 골대에 있어. 예, 예, 해. 지금 저 사람은 왜 저쪽으로 갔는지. 오! 뭐야? 오, 저기 있어. 다른 사람은 왜 저쪽으로 갔는지 잘 모르겠네요. 뭐야? 왜 트랙을 벗어나? 우와! 아, 저 다른 트랙 쪽에 있구나. 뭐야? 설마? 어디야? 어! 저기 있어! 뭐야? 내 저쪽에, 어, 뒤에 있네. 응. 우와, 여기 힘들어 올라가기. 네. 아, 뒤로 가잖아, 차가. 음, 아, 걸렸어, 나. 우와. 어, 못 가. 이거 못 가. 예. 오, 갔다! 하하. 아, 아니, 뭐야. 나 뒤로 갔네. Yes! 아, 저기, 다시 돌아가는 데 있다. 예, 예, 예. 안 돼, 안 돼! 빠지면 안 돼! 오, 뒤에 생겼어. 어, 다른 플레이어가 있는데, 아니, 여기 위로 올라가면 안 되는데. 뭐, 아, 저쪽에 있구나. 어? 포기했다 한 플레이어. 그럼 나도 다시 방 나가서 한 명밖에 없는데 여기? 한 명밖에 없고. 어. 어. 오, 백사십사 개나 얻었어. 아, 많이, 막 이걸 많이 해가지고 그런가 봐. 어, 네 명 모였어. 어. 또, 또 뭐야. 언제 시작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다섯 명이 모여야 되는지도 모르겠네요. 오! 다섯 명 모였어. 이 플레이어가 하기로 결심할까? 그 첫 번째 이 방을 만든 플레이어? 오, 결심했네. 오, 오, 맞는데. 오! 한 명 저기 있다. 야, 이번에는 총 바꿨나? 아, 이번에는 총 안 바꿨어. 아, 아쉽다. 아까 총 엄청 셌는데. 지금 제가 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기어가 가보겠습니다. 오! 누가 뒤에? 어! 아, 쟤였구나. 왼쪽으로 가고 있어. 오, 아파트 그대로 있었는데 왜 이렇게 바뀌었지? 오! 뭐야, 다시. 좀 빠른 속도로 가고 있나봐.
뭐야? 웬, 뭐야? 쟤는 또 저기로 갔어? 다시 시작하기로 하면은 조금 더 빨, 오! 근데 여기 일단 저는 여기, 일단 전 여기에 다른 플레이어를 찾아보겠습니다. 오! 딱 아파트에 숨어있네. 오! 오! 우와. 어? 어? 뭐지? 또 움직여. 왜죠? 뭐야? 문 어디 있어? 문 어디 있다? 문 어디 있냐? 아! 저기 있어. 아, 저건 다른 사람이었어. 저건 그 사람이 아니었어. 야야야. 네, 줘봐. 이번에는 한 번만 더 저 차를 발사를 내고 끝내겠습니다. 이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고 있어! 우와. 왼쪽으로. 왼쪽. 야하! 우와, 엄청 셌어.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순신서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시청해주겠으니 다음에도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맞다. 나 깃발 찾으러 가야지. 근데 왜 박았냐? 네, 감사합니다.